안녕하세요, 내시경입니다. 자, 저희의 기지 뒤에 있는 이 공사장을 초토화시키면 됩니다. 간단하죠? 그래서 이러한 임시, 임시 컨테이너들 있거든요. 저 옆에 쟤네들 전부 다 몽땅 쓸어주시면 됩니다. 옆에 뭐 직원, 여기 공사장 인, 뭐라 해야 되냐, 인부들? 인부들은 뭐 굳이 손대진 않아도 되는데 뭐 너무 귀찮게 한다면은 뭐 손대도 되고. 자, 어쨌든 이거 근데 좀 조심해야 될 게, 자, 저 옆에 오씨 조심해야 된다고 말하자마자 바로 터트려버리기. 조졌다. 불 붙었다. 오, 불 붙었다. 오, 안 붙었다. 귀찮네요. 잠시만요. 애들 좀 처리하고 가겠습니다. 자, 예. 제 얘는 좀 많이 귀찮기 때문에 얘는 좀 처리를 하고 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뭐 됐습니다. 얘들은 뭐 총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라서, 예, 기껏해야 삽 정도 들고 들어오기 때문에 네, 굳이, 굳이 불필요한 살생은 하지 않겠습니다. 자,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냥 스치면은, 스쳐도 그냥 애들이 이게 다 사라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무너뜨리면 됩니다. 옆에 저거 터지는 것만 조심하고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제 여기 공사장 인부 중에 짱인 것 같아요. 얘가.
What's all that damn clatter?
얘가 이제 딱 나왔는데 초토화된 거를 보죠.
Holy crap, I didn't see nothing.
그래서 어씨 나 아무것도 안 봤어 젠장할 하고 딱 화장실로 다시 숨어 들어갔는데 쟤를 이제 생매장을 하면 됩니다. 저도 정확하게 스토리를 <laughs> 이제 지티에이 산안드레스는 이게 스토리가 이게 명작이긴 한데 제가 스토리를 제대로, 어 뭐야 총도 쏘네? 어이씨, 총 쏘는 건 처음 알았네요. 뭐 어쨌든 스토리는 제가 제대로 보지를 못해서, 자 어쨌든 얘를 왜 생매장 시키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기 구멍에다가 넣고 매장을 시키면 돼요. 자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여기 있는 이 레미콘을 이용해가지고 애들이 상당히 귀찮게 하는데 뭐 상관없습니다. 그냥 무시하고 가도 됩니다. 좋습니다.
자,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미션이 완료가 됩니다. 네, 여기는 뭐 이렇게 굳어가지고, 네, 저 안에 있는 사람은 유감입니다. 네, 편하게 잠드소서.